안녕하세요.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이벤트 아이들인데요. 알풀입니다. 알비노 full red. 정확히 3.5개월령이에요. 네. 저희 아이 샤론이 태어난 탄생 기념으로 그동안 감사했던 분 한 분에게 이 알풀을 보내드리려고 해요. 카페에도 힘써주시고 이것저것 도움을 많이 주신 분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, 자, 보시면 3.5개월령입니다. 요 정도 퀄리티고요. 아마 받으시는 분들도 분은 모를 거예요. 누구한테 갈지. 네, 비밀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.5개월령. 꼬리도 델타각으로 아주 잘 빠졌고요. 암컷 보여드릴게요. 자, 암컷도 이렇습니다. 이중 포장을 해놔가지고요. 택배를 나가야 돼서 이중 포장을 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? 자, 오늘부터 이벤트를 매일 하나씩 할 건데요. 오늘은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에게 돈을 주셨던 분께 나가지만 내일부터는 유튜브 시청자들께도 이벤트를 한번 할 거예요. 네, 뭐가 될지는 생각을 해볼 거고요. 네. 자, 이렇게 3.5개월령, 정확히 3.5개월령입니다. 여기서 최소 등핀이랑 꼬리는 1.5배 커진다고 보고요. 네, 제가 되게 좋아하는 라인이에요. 순수 제 라인입니다. 저희 라인이고요. 받으시는 분이 만족하시고 잘 키우셨으면 좋겠네요. 자, 무료로 나가는 이벤트 오늘부터 시작하니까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도 잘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. 여러분, 너 한 번 더 보여줘. 한 번만 더 보여줘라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